네. 네. 지금 이제 전주역으로 도착했고 바로 우리 농부 크로스피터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죽겠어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요. 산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오늘 하루 또 지낼 곳입니다, 여러분.
손님도 오면 여기서 자.
와, 와, 감사합니다.
화장실이랑 다 있고.
어, 에어컨도 안 틀었는데 황토라서 너무 시원해요, 진짜. 아, 오늘 또 꿀잠 자겠네, 여기서. 지금 이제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덤벨도 있고 여기 노래도 있고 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진짜. 로프도 있고. <laughs> 찐 창고형 박스. 진짜 창, 진짜 창고.
창고형이 아니라 창고 박스.
<laughs> 와드 하나만 딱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I like your taste in tunes and everything you ooze. The tempo of your beat, you bleed a melody. No one can control that old time rock and roll. No rule of gravity. And hey, can I follow you back to your room? Watching you bloom in the light of the moon. Can I follow you back to your arms? Wash it all off in the river of your heart. There's a million different songs that I learned to sing. Watching you bloom in the light of the moon. Your loneliness will never be lost on me. So reach out and love and don't be a stranger.
이런 감성입니다, 여러분. 송충이와 함께하는 운동.
Don't be a stranger now. Turn up the stereo, the sound is taking hold.
<laughs> 콜라도 딱. 어디로 가시나요?
계곡으로.
계곡이요? 앞에 계곡도 왔습니다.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꼬마들 같아.
꼬마돌. 맞아.
와, 물고기도 엄청 많네.
아, 이게 한번 비가 와서 물이 약간 뿌옇다. 근데 시원하면 좋지 뭐.
너무 좋네요.
사람은 자연에 살아야 돼. 적절한 편의점과
<laughs> 적절한 편의점 있나요 여기?
없어.
<laughs> 인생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빤스 입고 돌아다닐 상상.
저게 이제 마이산.
마이산이구나 저기. 와.
마이 귀때기가 생겨나.
마이산 공원 안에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네네. 네. 네, 귀한 분들 오실 때 먹는 데랑 한 개 다 작은 닭이야.
메추리 고기 뼈채로 먹어도 된대요. 기름장?
기름장 찍어서.
음, 엄청 바삭바삭하다 뼈채로 먹으니까. 와, 메추리 대가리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못 먹겠다. 네, 여기가 이제 진안 역도 선수촌입니다 여러분. 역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바벨이다, 우에사카, 엘리코. 이렇게 이제 수업을 프로 선수들이 해주네요 여러분. 일곱 시, 뭐 여덟 시 이렇게 수업 형식으로 돼 있습니다 역도도. 여기서 이렇게 반동을 주는 게 아니에요.
네, 반동을 주는 게 아니에요. 밀었을 때 반동이 더, 그렇죠. 여기서 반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반동이 만들어지는 거지 힘을 아래로 풀었다가 잡는 게 아니에요. 육십오인데 한번 신어볼게요. 신어보시고 안 맞으시면 어우, 좋아요.
혹시 백 스쿼트 기록이 어떻게 되시죠? 이백오십.
와, 저랑 거의 육십 킬로그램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나가셔야 돼요. 쭉. 천천히 인사. 오, 엉덩이 더 빼고 받으세요. 둘, 좀만 더 연결해 줄게요. 좀만 더 연결.
<laughs> 감사합니다. 스트랩도 만들어 주시네요.
아, 몸이 너무 좋으신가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보내. 와, 포디움 줄넘기 정리했었는데 여기?
진짜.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 하루도 마무리하려고 씻고 나왔습니다. 근데 핸드폰이 지금 잘 안 터져가지고 이렇게 창문에 기대서 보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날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어, 어, 안녕, 안녕. 어, 잘 잤어? 전라북도 진안의 아침 풍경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완선이 형 수박밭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 먹는 게 아니라 수박 영양분 이렇게 몰빵해 주는 겁니다. 몰빵. 살아남는 놈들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왜 다 기러기잖아.
우와, 오리같이 생겼는데 기러기래요.
기러기야, 기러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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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안해, 미안해. 우와, 미안해. 어, 그러지 마. 어, 아 진짜. 아침 한상 잘 먹겠습니다. 지금 완선이 형 집에 혼자 있는데 아버님이 오신 것 같아요. 어떡하지? 네, 진안을 떠나 전주로 갑니다, 여러분. 오늘은 덤프트럭 감성으로 가겠습니다. 아, 잘 있었다. 외국 같다. 갈게요, 형.
어, 재밌게 놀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안녕히 가세요. 제가 감히 여기서 자도 되는 건가요? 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방을 잡아주셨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거 이렇게 눈가를
아, 진짜 혐오스러워. 와, 같이 못 놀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담백한 건데.
와, 또 야금야금 잘 드시네요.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사실
요 선생님들 그냥 섞고 섞고 따면 좆됩니다. 바로 섞어 반 정도 따르고 이때 이제 섞어줘.
애슬릿이라는 사람이 막걸리 먹는다고 자랑하고 앉아있네.
한 솔직히 한 병도 못 먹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또 한 시에 렛츠 크로스핏 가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 동영상을 찍고 있는 애성이 씨와 옆방에서 자고 있는 정찬우 씨와 이렇게.
아니,
일어나 이 새끼. 우리 둘 다 지금 가슴팍에 엑스포디움 있네. 어, 왜?
아니, 아니, 아니.
전주 렛츠 크로스핏 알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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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코치님들은 글씨를 엄청 잘 쓰시는데 바로 악필.
악필이 천재란 말 있잖아요.
아, 그럼 글씨 잘 쓰는 사람들 비하하시는 거죠? 아, 옷이랑 장비랑 세트네요.
좋아! 하나만 더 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될 것 같은데? 아!
Turn up the stereo, the sound is taking hold. You dance like no one sees, a private galaxy. The music of your soul, a symphony composed. Your words are wasted on me. Yeah. Can I follow you back to your room? Watching you bloom in the light of the moon. Can I follow you back to your arms? Wash it all off in the river of your heart. There's a million different songs that I learned to sing. Watching you, watching you bloom in the light of the moon. Your loneliness will never be lost on me. So reach out and reach out. Don't be a stranger. Can I follow you, follow you back to your room? Watching you bloom in the light of the moon. Can I follow you back to your
와, 와, 엄청 쾌적하다 여기도. 여기도 엄청 크네요. 근본 벤치. 여기서 마무리 운동 벤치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나이스.
빨리 빨리. 얼마나 해요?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하고 삼십 초 쉬고 인터벌 열 번 하는
열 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국수가 개맛있어요. 어유, 감사합니다. 또 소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청 유명한데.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차를 얻어 타서 광주에 도착했습니다. 너들 다 도둑당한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이럴 거면 호텔이 아니라 그냥 여관에서 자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열리냐고.